이렇게 김밥 재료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스무 줄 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밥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스무 줄이니까 이래 하, 열 줄, 열 줄. 생각보다 김밥은 밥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밥을 새로 했어요. 아주 꼬슬꼬슬하게 잘 됐어요. 이제 열 줄, 열 줄 이렇게 하니까 그냥 김밥은 사면, 그냥 사면 안 되잖아요. 먼저, 음, 참기름. 참기름을 이 양쪽에 같이 한번 넣어 볼게요. 참기름을 넣어주고, 참기름을 넣어주고, 이제 깨소금을 또 넣어야 되겠죠? 참기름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깨소금. 깨소금은 아끼지 말고 듬뿍, 항상 깨소금은, 어, 진리죠. 깨소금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간을 조금 해야 되니까 맛소금 있죠. 많이는 넣지 말고 맛소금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 간이 기존 김밥 재료에 간이 다 있기 때문에, 어, 김밥에는 맛소금을 조금 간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전에 참기름과 깨소금과 소금을 이제 이렇게 약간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비벼주면 되겠죠. 밥이 아주 잘 됐어요. 김밥은 제가 젊을 때는 약간 질게 김밥을 샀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진 거는 별로 안 좋아요. 약간 좀 꼬, 꼬, 꼬슬, 꼬슬꼬슬한, 꼬들꼬들한 그런 밥이 좋아가지고 요즘은 집에서도 밥을 질게 안 하고 약간 이렇게, 오늘 아주 밥이 잘 됐어요. 이렇게 해서 김밥을, 어, 맛있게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옆에 거도 같이 이렇게 비벼주면 되겠죠. 자, 오늘 교회에서 또 먹을 또 점심을 준비를 또 하고 있거든요. 어, 저희가 개척교회라 가지고 사람이 그렇게 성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또 직장을 다니니까 또, 음, 매주 점심을 준비는 하지 못하고 진짜 어쩌다가 가물에 콩나듯이 한번 이렇게 또 시간이 될 때는 또 이렇게 김밥을 싸기도 하는데요. 제가 요리 중에서 제일 자신 있는 게 김밥입니다. 저희 김밥을 먹어보신 분들은 너무 맛있다, 김밥 가게를 차려라 이렇게 하는데, 뭐 솜씨가 있다고 다 장사를 다 하면 장사하시는 분들이 다 굶어 죽겠죠. 그래서 이제 <laughs> 안 하는 걸 하고 저는 본업에 사회복지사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충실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김밥을 열심히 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밥 준비하는데 조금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이제부터 뭐 사, 싸는 거는 초스피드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무 줄인데요. 스무 줄이 많다고 하면 많고 작다고 하면 작겠죠? 어, 지금부터, 어, 이게 기술이 필요한데요. 밥을 요즘은 탄수화물 많이 안 먹기 때문에 밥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밥을 조금 최대한 어, 김밥에 얇게 펴서 바르고, 어, 김밥 재료들을 또 많이 넣어야지 맛이 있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씩 넣어 볼게요. 이제 김밥 맛살, 뭐 햄, 오이는 제가 두 개씩 분배를 했어요. 우엉 하나 넣고요. 단무지, 그 다음에 계란 지단이 또 중요하죠. 계란 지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오뎅 볶음인데요. 어묵 볶음이죠. 이거는 제가 많이 했어요. 한 네 개를 넣어야지 짭조름하면서도 오뎅이 오묘하고 달고 그런 맛이 들어가면 되게 맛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앉아서 마니까 조금 안 되니까 서서 한번, 아, 그래도 앉아서 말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당겨줘야 되죠. 발로 이렇게 탁탁 당겨주면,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옆에 놔두고, 두고요. 옆에 두고 또 계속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밥, 밥이 이게 열 개거든요. 자, 열 개가 또 밥이 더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계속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 말다 보면 오늘 중으로는 말겠죠. 아침에 조금 바쁘게 제가 새벽 일찍 일어났는데, 어, 교회 식구들이 맛있게 잘 먹어주면 좋겠습니다. 어, 젊을 때부터 제가 김밥 사는 걸 되게 좋아했고, 또 김밥이 또 먹, 먹, 먹으면 저희 남편도 그렇고 저희 또 아들이 김밥을 제, 되게 좋아해요. 어, 제가 만드는 김밥의 특징은 저는 어, 어묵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짭조름하게 간장과 물엿으로 졸이면 그게 참 맛있거든요. 자, 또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네요. 이렇게 해서 조금 속도를 내야 되겠습니다. 스무 줄 마는 게 시간이 또 많이 걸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 재료로 똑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김밥이 절대 두꺼우면 안 되거든요. 얇게 얇게 이렇게 해서 발로 당겨주는 게 중요하죠. 꼭꼭 눌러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인이라면 김밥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죠. 김밥 일어서서 조금 빠른 속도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하니까 조금 속도가 느려요. 어, 시간이 자꾸 가니까 음, 조금 빠른 속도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조금 이쪽 밥이 좀 더 꼬실꼬실한 것 같아요. 밥을 조금 섞어서 꼬실기를 조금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빨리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스피드를 내어서 지금 빨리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자꾸 가니까요. 아침에 바빠요. 지금 제가 또 이거 하고 또 미모도 체크해야 되고 오늘 또 행사가 있어가지고 교회에서요. 제가 울산까지 또 가야 되거든요. 오늘 <clears throat> 울산의 한 교회에서 성가 합창제를 하거든요. 제가 또 중창 노래도 하고요. 제가 오늘 또 준비한 거는 음, 성시를 제가 낭독하기로 했거든요. 제가 오늘 할 성시는 갈보리의 노래를 어, 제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갈보리의 노래 조금, 조금 어, 중저음으로 낭송을 하면 되게 좀 분위기가 있을 것 같아요. 김밥 어, 이렇게 스무 줄 만들어 봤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어요. 처음에는 어, 집중 있게 천천히 이렇게 했는데요. 나중에는 마음이 급해서 어, 빨리빨리 하느라 김밥의 크기가 조금 들쑥날쑥한 것 같아요. 그러나 맛만 있으면 되죠. 또 이렇게 해서 이제 김밥 썰면서 어, 나오는 꽁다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썰어볼게요. 어, 만들어 놓은 김밥 스물 줄 지금부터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도를 내어볼게요. 어, 맛있을 것 같아요. 꼬랑지, 꽁다리 나왔는데 일단 한번 먹어볼까요? 음, 말이 필요 없죠. 자, 지금도 열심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너무 맛있네요. 간이 딱 맞습니다. 또 저희 남편이 또 이 김밥을 먹으면 또 김밥 장사를 하라고 할 것 같아요. 바로바로 이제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개씩 딱 넣, 넣으면 딱 될 것 같아요. 음, 서는 거는 금방 서니까 음, 저도 빨리 이제 이거를 준비를 하고 어, 또 교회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좀 속도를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또 마음이 바빠지면 안 되니까 주일에는 평안한 마음과 경건한 마음으로 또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김밥을 썰고 있습니다. 꽁다리는 좀 빼고요. 이렇게 해서 크기 각, 각을 맞춰서 지금 진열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모양도 이뻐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 이제 남편이 깼어요. 남편이 깨서 김밥 촬영을 또 갑자기 해줘가지고 각도가 잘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아, 혼자 있으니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어, 일어난 남편에게 김밥 꽁다리를 먹어보라고 주더니 간이 딱 맞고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아우, 남편이 최고예요. 지금 나, 다시 남편이 각도를 잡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김밥이 써는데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이거 설면은 이제 끝났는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개, 두 바구니, 두 바구니가 아니고 두, 두 그릇 완성이거든요. 깨소금은 여러분 진리죠. 이렇게 통통하게 뿌려서, 아, 각도가 너무 잘 나와서 너무 좋아요. 자, 두 개를 자리를 바꾸고요. 요거 두 개를 만들었고, 요 두 개는 다시 또 담을 거니까 이렇게 자리를 바꿔주면 되겠죠. 갑자기 활기를 띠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 진도를 조금, 어, 꽁다리가 좀 많긴 한데요. 꽁다리는 또 나중에 또 먹으면 되니까 다시 초스피드로 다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계속, 어, 김밥 끝부분이 안 설리니까 김밥 옆구리가 터지고 있어요. 끝부분을 칼질을 좀 확실하게 해야지. 아, 이걸 몰랐네요. 처음에는 끝을, 끝을 안 서니까 계속 옆구리가 터졌어요. 갑자기 남편이 촬영해 주는 관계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빨리 이제 다 했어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이제 교회 가면 되겠죠. 저도 이제 빨리 준비를 해야 돼. 씻기는 씻었는데 이제 다시 또 미모를 또 체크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역시 다르네요. 자, 꽁다리는 또 다시 모으고요. 아, 꽁다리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이다음 나오고 하면 또 뿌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소금을 듬뿍듬뿍, 깨소금은 진리라고 했죠. 깨소금은, 어, 많이 뿌릴수록 좋아요. 아, 이렇게 해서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서 만든 김밥 스무 줄 완성을 했는데요. 뭐 스무 줄 다 아니죠. 콩다리 나오고 김밥 썰면서 먹고 이렇게 뭐 완전 온전한 스무 줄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쁜 그릇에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교회 식구들과 함께 맛있게 점심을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끝을 맺어야 되겠죠? 오늘의 요리 김밥입니다. 오늘의 요리 끝!